짜잔! 오늘은 일본에서 둘째 날. 저희는 지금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어, 텐진역 맞죠? 텐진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오늘도 즐거운 여행이 되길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이게 지하철 이틀 동안 프리 패스로 이용할 수 있는 건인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지하철로 왔다 갔다 다닐 거라서 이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 그냥 이렇게 여기 넣어. 이렇게 넣으면 오, 프리 패스. 우와.
짜세요.
<gasps> 대박스. 우와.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무튼 프리 패스. <laughs> 지금 텐진역 역에 도착했습니다. 뭐 여기 다현지가 찾아본 것 중에 수플레 팬케이크? 엄청 맛있는 거 있다 해가지고 그 집이 뭐 이름 뭔가요?
시, 시아와세.
시아는 세노 팬케이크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본 지하철에서는 이 오른쪽 왼쪽에 개념이 엄청 많네요. 이렇게 걸어가고 이렇게 나오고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기본 웨이팅이 한 시간이라고 하는데 저희 이렇게 바로 들어왔어요. 와, 운이 완전 좋죠. 저희는 그 팬케이크 하나랑 그다음에 카페라떼 아이스 하나 시켜서 나눠 먹으려고 기대됩니다. <laughs> 보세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카페라떼도 엄청 부드러워요. <clears throat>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이니까 맛있게 먹고 또 미친 듯이 운동해야죠.
아이스크림 아니야.
선생님이요? 음, 엄청 계란 맛도 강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음,
진짜 맛있어. 언니나 나나 계란을 좋아해서 다행이다.
계란 맛 엄청 강해요.
응. 계란 싫어하는 사람 먹기 진짜 싫어.
음, 카페라떼. 여기가 되게 부드러운 우유를 사용하나 봐요. 여기도 엄청 부드러운 우유 맛이 많이 나고 되게 <clears throat> 카페라떼를 원래 잘 안 먹는데 여기 맛있네, 카페라떼. 맛있네요.
인정.
지금 오이시 모츠나베 먹으러 하카타역에 가려고요. 짠! 지하철 기다리는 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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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분, 저희 오이시 모츠나베 도착했거든요. 근데 도착했는데 있잖아요. 국권이 다 쳐져 있네. 다섯 시부터 시작한대요. 다섯 시부터. 그래서 이건 못 먹어요. 안녕. 그래서 저희 이거 먹으려고 하카타역 맞나요? 하카타역에서 거의 한 십, 십오 분간 걸어왔는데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아, 그래서 지금 그냥 너무 배가 고파서 그냥 라멘? 라멘이나 그런 거 먹으려고 가려고요. 배고프니까 이제 뭐든 먹어봐야지. 안 그렇습니까?
아, 싫어.
저희는 모츠나베가 문을 닫아가지고 뭐 먹을까 뭐 먹을까 하다가 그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도베이.
오베이라는 그 우리 일본에, 아 일본이 아니다. 우리나라 그 가파스시 같은? 이 한국어로 이거 잘 친절하게 돼 있어요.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지치네요. 계속 무슨 우리 지금 몇 분째 걷고 있지?
한 삼십 분.
삼십 분째 걷고 있어. 줄이 좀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도 이번 여행은 되게 좋은 게 저희 지금 이것도 십삼 분 정도만 기다리면 돼요. <laughs> 이제 주문해서 먹도록 할게요. 우후. 얍. 바로 친절하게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초반에는 이렇게 네 개 해가지고 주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도끼도끼.
이거 엄청 빨리 먹히는 거야. 천천히 나와.
내 겁니다. 왔다. 이걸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내려주고 이거를 눌러줘. 그러면은 잘 가. 헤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안겨갖고. 음.
맛이 어때요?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음. 나 또 시켰어.
내가 생새우를 안
여러분, 제가 연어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하, 장난 아니에요. 연어 진짜 맛있어요. 와, 이래서 진짜 일본 일본 하는구나 싶어요. 와우.
오.
어머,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 이거는 뭐 연어에다가 마요네즈랑 양파 올린 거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이거는 녹차인데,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어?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clears throat> 짜잔. 이거를 해볼까 하는데. 근데 지금 보면 얘, 얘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귀여우니까 맞지? 다 귀엽지? 삼천 엔. 하나, 둘, 셋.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ที่โยโดบาชิคาเมร่า จัดรวมกล้องดิจิทัลชื่อดังรุ่นล่าสุดของญี่ปุ่น ไม่ว่าจะเป็นของนิคอน แคนนอน โซนี่ ฟูจิและอีกมากมาย ราคาย่อมเยากว่าที่อื่นใด นาฬิกาข้อมือที่ผลิตในญี่ปุ่น เช่น เซโก ซิติเซน คาซิโอ นาฬิกาข้อมือยี่ห้อชั้นนำของต่างประเทศ เช่น โรเล็กซ์ โอเมก้า แท็กฮอยเออร์ เครื่องสำอางชิเซโด คาเนโบ และยี่ห้ออื่นๆ อุปกรณ์เสริมความงาม เทวิสโมเดล เครื่องเล่นเกม ของเล่น ของฝากติดมือกลับบ้าน และสินค้าประเภทอื่นๆ ยังมีพร้อมเพรียงอยู่ที่โยโดบาชิคาเมร่าอีกด้วยค่ะ โยโดบาชิคาเมร่าเป็นห้าง
<laughs> 아, 일단 내 베개는 먹었단 말이야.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ภาษี แปดเปอร์เซ็นต์ ขอเชิญทุกท่าน
이천 원 먹혔어요. 아, 주변에 직원들도 아무도 없어가지고. 아, <laughs> 일본 싫어. <laughs> 네, 이천 원.
이거
아. 그래도 뭐 추억이라 생각하자. 어처구니가 없는 추억. 네, 저희는 이제 스시 다 먹고 다시 돌아갑니다. 집으로, 숙소로.
어, 모츠나베.
<laughs> 숙소로 돌아가서 옷 좀 갈아입고 저희 모모, 모모치 해변 가려고요.
모츠나베.
안녕.